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지주입니다. 지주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첫 계약 썰. 예썰! 저의 첫 계약은 연타였어요. 맨 처음에 손님이 없으니까 광고를 했는데 그 광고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게 일억대의 전세 원룸이었어요. 참고로 제가 있는 곳은 서울 강남이어서 다른 지역, 다른 곳과 금액 차이가 좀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계속 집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게 이 집에 대한 특성이나 아니면 장단점 같은 거를 좀 더 빠르고 쉽게 브리핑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드디어 계약을 하겠다는 분이 한 분이 나왔어요. 등기 확인을 했어요. 근데 이 집이 알고 보니 가압류가 걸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첫 계약이 그렇게 엎어졌습니다. 어, 이거는 정말 죄송한데 저희 회사, 저희 중개사무소에서 진행을 해드릴 수가 없다. 추후에 보증금, 전세금을 못 돌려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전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첫 계약이 깨지게 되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하면서 제가 그 매물로 인해서 기존에 확보되어 있는 일억대의 손님들이 많이 있었어요. 계속 계속 저도 이제 그분들한테 매물 정보를 보내기 위해서 전세자금 대출 가능한 일억대의 매물을 계속 찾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어느 날 역삼동에 반전세 금액의 투룸 매물이 올라왔어요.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던 그 손님분들한테 다 문자랑 전화를 돌렸어요. 그 중에서 이제 몇몇 분들 직장에 계시다가도 점심시간에 이거 진짜 집 한 개만 보고 들어가는데 한 십 분, 십오 분 뭐 길어야 이렇게 걸리니까 잠깐만 와서 보고 가시라. 전세 매물이 반나절도 안 돼가지고 그냥 없어져 버려요. 계약이 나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몇몇 분들을 그 집을 보여드렸어요. 근데 그 중에서 한 분이 계약을 하겠다고 하신 거죠. 근데 마침 그 전셋집에 있는 세입자, 그 임차인 분이 제가 이 손님분들한테 브리핑하는 모습을 보고 이분도 자기가 이사갈 곳을 아직 안 구했다. 그 집을 저한테 구해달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이분을 그 당일에 계약을 시키고 그 다음날 이 손님을 만나서 이 손님에 맞는 금액대를 또 찾으러 나섰어요. 기존에 그 집에 월세를 내고 계셨다고 해요. 근데 이번에는 이억대의 투룸 집으로 이사를 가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계약을 했습니다. 진짜 어느 계약이든 간에 계약을 하고 입주 날까지 순탄하게 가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. 대출을 안 받겠다고 하신 분이 갑자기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신다고 하시고, 대출이 되는 집을 안 해서 들어가는 건 괜찮지만 대출 허락을 안 받은 집에 갑자기 대출을 받게 되면은 계약이 파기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렇게 진행했었을 때의 임차인과 임대인의 그 사이 조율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고, 그리고 이게 세 곳이 연결되어 있었어요. 맨 처음에 그 가압류된 집을 통해서 왔던 첫 번째 계약하겠다는 손님, 그리고 이 집에 원래 살고 계시던 자매분들, 세 번째로는 이분들이 구하는 집에 현재 살고 계신 분들, 이렇게 세 팀의 입주 날짜도 조율을 해야 되고, 그 사이에 여기 집 임대인분, 여기 집 임대인분, 그러니까 팀으로 봤을 때는 총 다섯 팀이 있는 거예요. 거기에 이제 부동산, 저 중개사까지 이제 들어가서 여섯 명. 이 사이에 일정 조율 같은 게 너무 어려웠어요. 게다가 안 그래도 첫 계약이었잖아요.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여기에서 실수가 일어나면 안 되는 거니까 더 꼼꼼하고 체계적이고 정확하게 하려고. 맨 처음 이분이 대출을 받아서 그 대출금이 나오는 시기, 주말에 안 나와서 금요일에 받겠다.
그 대출금이 나오면 그걸 임대인한테 전하고 그 임대인이 기존 임차인한테 보증금을 반환해주고 이 임차인이 이사갈 임대인한테 전달하면 이 임대인이 마지막 그 이사 나가는 세입자한테 보증금을 돌려주고, 이게
하루 만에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. 그래야지 이 사람들도 짐을 빼던 방을 나가던 이사를 오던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거기에다가 기존에 사람이 살고 있었던 곳이다 보니까 공과금 정산도 잘 되었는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, 여기에서 이 사이에 임대인분이 자녀분이 외국에서 대학교 뭐 졸업을 하신다고 한 일, 이 주 정도 외국에 나갔다 오셨어요. 그래서 그 전에 미리 다 이 일정들을 짜놓기 위해서 힘들었습니다. 원래 계약이 이렇게 힘든 건가? 이렇게 사람 혼 빼놓는 건가? 그랬습니다. 이게 저의 첫 중개계약 썰. 예썰! 하지만 이제 계약이 더 큰 문제 없이 그래도 안전하게 진행이 되었다 보니까 그 점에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. 이 사람들이 어쨌든 전세 계약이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너무 초보 중개사로서 미약했던 부분도 죄송하고 지금이라면 더 능동적으로 잘 해내지 않았을까 아쉬움도 있었어요. 음.
지주.
오늘의 저의 중개계약썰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른 분들도 첫 번째 중개계약 어떻게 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혹시라도 뭔가 사건 사고라던가 문제가 일어나진 않으셨나요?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